어떤 키워드가 더 많이 검색됐을까? 더많이더적게 한번 해볼까요? 더많이더적게 이거 재밌어 보였어. 게임 시작. 소니쇼 박찬욱. 소니쇼 백사십만에 박찬욱 감독이 더 많지. 어? 당신의 점수는 빵점. 유저 평균 칠 점 이 점. 다시 게임 시작. 행복 엘엠에스. 행복이 더 많지. 아, 긴장됐다. <laughs> 엘엠에스 대 원펀맨. 원펀맨이 다시 보는 사람도 있고 더 많을 것 같습니다. 가자. 아, 이거 개어렵잖아, 난이도. 초음파. 그래도 야후가 더 많지 않을까? 이거 평균 칠 점 이 점 어떻게 한 거야? 내가 이거 깎아먹고 있는 거야? 다시. 배성재 아나운서님 백이십팔만 회. 롤렉스가 더 많죠. 그렇죠. 자, 일 점. 현재 커리어 하이. 가지무침 대 롤렉스. 아이. 어? 군대 대 일진? 야, 이거는 좀 고만고만하다. 연예인들의 일진 논란, 학교폭력 논란, 일진. 제 생각에 일진이 더 자극적인 것 같습니다. 일진이 더 많이. 아, 만수르 대 펭수. 펭수는 우유 우리 조카 여기 앉아있어 하고 앞에 펭수를 틀어준단 말이야. 우리가 만수르를 두 번 이상은 검색 안 하지 않을까요? 너무 논리적이었어. 펭수가 더 많이 검색됐습니다. 그렇지. 일본 대 계란. 그래도 일본이 여행 갈 때도 한번 검색해야 되고, 그러니까 일본이 당연히 더 많아야 돼. 계란 대 고양이 하면 고양이를 다시 검색할 일은 있어도 계란을 다시 검색할 일은 있지. 어머님들이 계란을 검색 많이 하시지 않았을까요? 근데, 근데 고양이는 또 못 이, 고양이가 더 많다! 그래. 염소도 고양이 하면 당연히 고양이지. 뭐라고요? 염소를 왜 더 많이 검색했어? 고양이보다? 염소도 귀엽나요? 왜? 오리온 대 드래곤볼. 이천구백만 회가 적은 횟수가 아니야. 그렇지. 와우. 박찬욱 감독님께 죄송하지만 짱구는 못 말려가 당연히 더 많죠. 당연히까지는 아니네. 백만 회 차이면. 야후 대 라이온킹? 영화적으로는 웹사이트를 이길 수는 없다. 미스트도 물론 유명한 영화겠죠. 근데 라이온킹을 이길 수 있었, 있었네요. 예, 미스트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김치 대 베개. 김치를 이길 수 없어요. <gasps> 야, 둘 다 엄청나다. 구찌 대 재난지원금. 구찌, 재난지원금. 제가 재난지원금 받으려고 한 세 번 검색했거든요. 여기 결과가 나와있어. 와, 구찌도 많다. 이거 세계 대결이다. 여러분 똥을 왜 검색하신 거예요? 이, 이렇게 많이? 예? 김치가 사천만 회였잖아.
어, 예, 예. 아, 다행이네. 와, 잠깐만. BTS 대 포켓몬스터? 홀리 마마. 이거 잘못 선택하면 그냥 아주 지옥 불구덩이로 떨어지겠구만. 아, 물론 포켓몬 굉장히 좋죠. 좋은데, 어, 잠깐만. BTS님들이 흥행하기 시작한 게 포켓몬보다는 오래되진 않았잖아요. 아마 포켓몬스터가 더 많이 검색되지 않았을까요? 내가 살려면 더 적게를 눌러야겠지만, 아, 내 이성이 더 많이인 것 같다. 더 많이. 역시 BTS! 예, 저도 BTS 굉장히 많이 검색했거든요. 예, 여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BTS 사랑해요.